도전 2번입니다. 두 함수 fx, gx에 대해서 교환법칙이 성립하도록 하는 상수 a의 값을 구하시오. 자, 그러면 좌변, 우변 따로따로 구해야 된다라고 했어요. 일단 좌변에서 f의 gx니까 f의 3x 더하기 a가 되는 거고 얘를 계산을 하시면 2에 3x 더하기 a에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얘를 전개를 해서 정리를 하면 6x 더하기 2a 마이너스 1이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우변을 계산을 할게. G의 fx, g의 fx가 2x 마이너스 1이죠. 이 값을 정리를 해주면 되는 거고 3에 2x 마이너스 1에 더하기 a가 되겠죠. 얘네들은 6x 마이너스 3 더하기 a가 되는 거겠죠. 이 두 값이 서로 같다라고 했으니까 얘랑 얘가 지금 서로 같은 거고 2a 마이너스 1은 a 마이너스 3이 되는 거고 a는 얼마? 마이너스 2가 된다라는 거겠죠. 따라서 정답은 1번입니다.